가난한 시인의 집에
제가 독을 추출할 것입니다.
외로운 거리
지금 찍고 있거든.
지금은
요거
잘 보이는데 뭐.
네.
소금을
네, 지금 아까 네.
당신 짬뽕 안 잡술래?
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예, 이 지금 이 뱀 사독은 이게 바로 까치 살모사입니다. 이 까치 살모사 이 사독을 모 박사님이 해독 시켜서 이 뱀 독을 우리 항암제로 아주 유명하게 지금 항암제로 널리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, 항암제 샘플용으로 지금 사독을 채취하고 있고, 이 뱀을 독을 채취하고 다시 자연 방사를 해서 우리가 되살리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뱀을 잡수시는 분은 절대 안심하시고, 독을 뺀 이 뱀은 절대 팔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. 이게 바로 학명으로 까치 살모사, 우리 항암제 연구용으로 지금 샘플 제공용으로 사독을 채취하고 있습니다.
볼 수 없는 우리의 고민. 가난한 시인의 집에 내일의 꿈을 열었던
여기 다이아몬드 표시가 잘 보이나?
예, 보여요. 조심해요.
이거 병 잘못 치면 이거 또 짜가지고.
지금 어디로 갔나.
아이고, 아이고 물렸어.
아이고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집어넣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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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요.
와요. 빨리 와요, 얼른. 계속 짜, 계속 짜, 계속 짜.
일부 보이려 그러다가 괜찮아, 괜찮아.
계속 짜라고, 계속 짜. 계속 짜요, 계속, 계속.
이렇게, 아니, 뱀 짜서 이렇게 물렸을 때는 이 독을 계속 빨아내세요.
예.
빨아내면서.
계속 짜야 돼, 계속 저거. 여보, 병원에 갑시다.
괜찮아.
아이, 가, 해독제 한 대 맞아. 아우, 너무 깊이 물렸어. 큰일 났다. 어떡해.
지금 이 손이 지금 보이시죠? 지금 이 손이 지금 어저께 그 물려가지고 제가 병원에 갔다가 지금 팔이 손이 이렇게 많이 부은 상태인데요. 이렇게 부었으면 이 부은 부분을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세요. 마사지를 해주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부어도 저는 여기에 세 번째 물렸는데, 요거는 지금 이게 물린 것은 우리가 이제 까치 살모사 식어서 물렸는데, 우리 뱀 중에서 가장 맹독성인 뱀입니다. 요 손을 보세요. 손 보시면 대단하죠. 굉장히 많이 부었습니다. 근데 이 많이 붓고 통증이 쓰리고 이렇게 많이 아플 때는 이렇게 흔들어주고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세요. 어떤 분은 이 통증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팔걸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갖고 있으면 더 아픕니다. 네, 혈액순환이 안 되고 더 통증이 더 아리고 더 쓰라리고 아픈데 절대로 그러지 마. 아플수록 어차피 뱀 독이 마사지를 부드럽게 해서 이 독이 우리 몸으로 해서 우리가 간으로 해서 소변으로 배출이 돼야 낫는 거니까, 우리가 이제 이 지금 몸속에 있는 이 혈액을 해서 많이 나오기 위해서는 되도록이면은 물을 많이 먹고, 또 병원에 가면은 여기 주사 보시면은 이 수액, 물을 혈관으로 많이 많이 넣어줍니다. 많이 넣어주면 어떻게 되나 그러면 이 혈액 속에 물이 많아지면 소변으로 많이 자꾸 배출하죠. 그래서 물을 많이 많이 이렇게 주사에 거의 포도당이죠. 5% 포도당인가 뭐 이런 물한테 많이 물리죠. 저도 이제 옛날에 이 세 번째 물렸는데, 저도 살모사하고 쇠 살모사는 두 번 물려봤고요. 근데 그거 할 때는 별 이만큼 뭐 저는 잘 견뎌왔는데, 과연 이 까지 살모사한테 물리니까 저도 참 이 뱀독에 대단히 강하다고 자신감이 있고 이 건강에 자신감이 있는 사람인데, 볼 때는 정말로 무섭더라고요. 내가 병원에 거의 도달해 가지고 항암제 맞기 전에 먼저 맞기 전에 내 혀가 굳어지더라고요. 혀가 굳어지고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. 혀가 굳어지고 이제 혀에 이제 감각이 없어지고 입천장도 감각이 악 없어지는데, 말을 하려니까 말이 안 나오는데 호흡이 거의 거칠어지고 호흡이 잘 안 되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정신을 차리고 호흡을 크게 들고 산소 호흡기를 그래 모든 상태에서 구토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화장실에서 구토를 내가 2번 했어요. 그냥 물을 좀 많이 먹었으니까 저 병원에 가는 도중에 구토를 하고 나니까 정신이 좀 차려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눈동자가 좀 이상하게, 상대방이 이상하게 변했다고 얘기하는 눈동자하고 내가 봐도 호흡이 조금 나아지는 것 같고 말소리도 조금 나아지는 것 같고 나오는 말이 좀 나오더라고요. 요거 가만히 있으면 굉장히 아픕니다. 이거는 막 무지무지하게 쓰리고 겨드랑이고 뭐고 막 이걸 끊어질 듯 아픈데, 그럴 때일수록 이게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면, 저는 해주고 이렇게 하면 왜 이 뱀 독이 있으니까 더 아프죠. 아니, 그럴 때는 여기 물렸으니까 뭐 이렇게 여기가 또 손가락이 많이 아프다 그러면 손가락을 많이 움직여주세요. 이렇게 움직여주고 이렇게 자꾸 움직여주면 통증이 훨씬 덜해집니다. 덜 아픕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능한 부드럽게 부드럽게 마사지 주면 어차피 이 뱀 독은 이 혈액순환에서 우리가 간에서 소변으로 배출돼야 낫는 거니까. 경험으로는 여기에는 굳지 말게끔 우리가 토란 있죠. 뱀 물린 자리. 토란 뿌리를 갖다 으깨서 붙이면 그 부분은 절대로 우리가 고약 붙인 듯이 뱀 물린 자리가 계속 진물이 나와요. 그러니까 뱀 독이 나온다는 거죠. 같이 진물이 나와 그 부분은 절대로 딱지 앉지 않습니다. 예, 그런데 또 어떤 분은 여기 이제 어떤 의사들은 이제 바늘에 구멍을 내 가지고 메스로 칼로 구멍을 내 가지고 이 만약에 이는 진물이 나와요. 그럼 훨씬 부기가 빨리 빠진다 하고 빨리 빠지니까 빨리 빠지더라고요. 이게는 뭐 장단점이 있어서 저는 그걸 하기 싫어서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더운데 찜질방 가서 땀을 좀 많이 뺀다든지, 그것도 역시 땀으로 해서 독이 내 몸에 독소가 나가니까요. 또 물을 많이 먹고, 여러분이 만약에 뱀에 물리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제가 이걸 비디오로 한번 남겨봅니다.